뭐야?
내 차례예요.
오케이, 일단 5 들어갑니다. 자, 과연? 그렇지! 이야, 드라마 지렸다. 이야, 어떻게 이게 나오냐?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마녀님도?
두 번째 출발.
나이스. 아, 순서가 그러네. 나이스는 아니네.
판타스틱!
오케이! 가자. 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아, 그래요? 근데 돈 많으시던데?
판타스틱! 이제부터 내가 주인할게요.
도구하스님 어서오세요. 아! <laughs> 뭐야. 그러게요. 잡혔네요, 또.
판타스틱!
제발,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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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제부터 내 거야.
아,
랜드마크!
노가다로 딴 거? 아. 김유리님 안녕하세요.
예! 랜드마크 건설!
맞아, 이거.
아싸, 월급! 예!
오케이.
아싸, 월급! 콤보 찬스!
네, 여기는 성공.
이제부터 내 거야.
알겠습니다. 가자! <laughs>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웃기다. <laughs> 이거 안 쳐져?
랜드마크 건설!
아, 웃겨. 죄송합니다.
월급!
제가 실패했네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나 오늘 진짜 렘마 왜 이렇게 안 지어져?
랜드마크 건설!
좀 자고 해야겠다. 미국이라도 알겠습니다. 미국은 제가 지을게요. 도그하우스님이랑 저랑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거? 마지막이야, 진짜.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제발. 가자!
이제부터 내가 주인할게요.
오케이.
랜드마크 건설!
<laughs> 드디어.
아싸, 월급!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따라 붙을 거야. 오케이, 프랑스 가자.
아싸, 월급! Oh yeah!
개푸딩님 안녕하세요. 늑대님 안녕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월급 감사합니다. 좋아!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흠에 졸리그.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안돼. 이번에도 노건. 아, 노건 아니야. 어디 가지?
랜드마크 건설!
스페인이나 가자.
대박 찬스! 콤보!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마녀님 컴퓨터 있으시면 렌작 가능하세요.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제 거 유튜브에 영상 보시고 따라만 하시면 렌작은 가능하세요.
아싸, 월급! 좋아!
10폭 들고 하시지?
랜드마크 건설!
10폭 안 들어가시네?
세계여행 도착! Oh yeah!
그래. 되게 진짜 간단한데?
황금 열쇠! 월급 상승!
유튜브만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가시면 되거든요. 제가 진짜 완전
세계여행 도착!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더블! 월급 감사합니다.
컴 알못이신 분들도 따라할 수 있게 이렇게 써놔가지고.
Oh yeah!
자, 과연 미션이 뭐가 나올까? 제발.
세계여행 도착!
팍스로마나? 그렇지! 이거 독일 먹고 프랑스. 아, 그쵸. 독일 내가 지어야지.
6! 아싸, 월급!
야, 팍스로마나가 나오네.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프랑스만 가져오면 되는데. 자, 독일 제방.
어디로 떠날까요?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렇지. 아, 이게 렘마가 아까 되어졌으면 볼키 가는데.
랜드마크 건설!
그냥 죽자 사자 겜만 하다 보니.
8. 콤보 찬스!
제발 한 번에 볼키에서 나와라. 제발.
콤보로 건설됩니다.
Oh yeah! 황금 열쇠!
아! 안 돼.
7. Oh yeah! 황금 열쇠!
아! 아! <laughs> 아, 이런.
콤보로 건설됩니다.
아, 진짜 아깝다.
6.
아, 아까워.
내 땅 도착!
위에 카드를 갔어야 됐나? 아깝다, 아깝다. 아, 제가 독일만 딱 지었으면 딱이었는데.
상승!
지금 붕괴랑 교환 나왔으니까 아직 희망이 있어요.
월급! 나 예!
그리고 연장전에서는 리셋되니까 희망이 있습니다, 저희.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찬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5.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3.
그렇지!
예! 황금 열쇠!
아.
월급 감사합니다. 세계 여행 도착!
자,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Oh yeah! <laughs> 대박! 건설! 11. Oh yeah! 황금 열쇠!
아!
부셔버리겠어!
<laughs> 뭐야, 이거. 아, 이제 망했다. 아, 캐나다?
내 차례!
아, 이제 끝이잖아.
어디로 떠날까요?
뭐 할 게 없는데? 붕괴 나오면 뭐 나올 게 있나? <laughs> 아, 그렇게 좋은 거 다 가져갔어.
콤보 찬스!
아, 진짜 아깝다. 팍스로마나.
콤보로 건설됩니다. 8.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sighs>
랜드마크 건설!
연장에 골키 안 들어가져요? 저 지난번에 들어갔는데.
11. 좋아!
아, 저거.
랜드마크 모든 통행료 상승!
다 돼요? 그쵸, 다 되죠. 맞아, 맞아, 맞아.
7. 아싸 월급! 예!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자, 이거 일단 1등 유지해가지고 게임 끝내자.
월급 감사합니다. 좋아! 랜드마크 건설!
1등 유지해서 게임 끝내자.
12 더블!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10! Oh yeah! 3!
오케이, 나이스!
9! Oh yeah! 황금 열쇠! 내 차례!
오케이, 나의 차례. 3!
3!
그렇지! 교환!
예! 황금 열쇠!
아.
7!
캐나다 비상이다. 어차피 이거 연장을 안 갈 거기 때문에
보너스 등장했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휴가 끝! 3! 조금만 깎아주세요. 내 차례!
버텨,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
오케이, 2더블.
랜드마크 건설! 9! 아싸, 월급! 좋아!
뭐야? 나 아니지? 놀래라. 내 차례인 줄 알았네.
3! 아싸, 월급! 11! 내 차례!
피버!
2더블! 세계여행 도착!
다행이다, 연장 안 가서. 익절 가자!
Oh yeah! 황금 열쇠!
큰일 날 뻔했네.
통행료 상승!
큰일 날 뻔했다. 연장은 없다.
9.
네, 아, 저 잠 좀 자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졸려가지고 잠 좀 자고 할게요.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3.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이제부터 내 거야.
눕방이요? <laughs> 눕방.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어디로 떠날까요?
프랑스 가자.
Oh yeah, 금빛
프랑스 옆에 가자. 아싸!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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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일 좋은 걸로 바꿔야지. 난 공짜거든. 콤보로 건설됩니다.
자, 자, 영국, 저 연장전에서 골키 간 다음에, 연장전에서 골키 간 다음에 가져와도 되지 않나?
시작!
연장전에서 골키 가가지고 조금만 가져오면 되지 않나 싶은데, 교환이 드디어 나오네. 아, 순간적으로 잠 깬다, 진짜.
사다리 게임 시작!
안 바꿀 건데요. <laughs>
내 땅 도착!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연장 가자! 네, 고고.
Go go! 11. 월급 감사합니다. 내가 기부왕인가요? 내 차례!
인도? 아, 인도. 아,
월급 감사합니다. 랜드마크
인도. 인도 먹으면 그니까, 인도 몇 배야? 2배네. 아, 피버가 있으시구나.
4.
피버! 이런, 이거 연장 괜히 갔나?
세계 여행 도착!
자,
9.
나이스!
세계 여행 도착!
이거 진짜 연장전에서는 또 그거 나온다면서요. 골키 좋은 거.
10.
좋다, 좋다, 좋다.
내 땅 도착!
제발, 지미님 촉을, 지미님 운을 믿겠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운을. 골키요, 골키.
11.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골키 가자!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저분이 저걸 먹었기 때문에 골키. 그래가지고 10호 4배?
트리플!
아, 10호 가도 되고 골키 가도 되고. 골키 아래 거 가세요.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 아래 거 안 가셨네?
Oh yeah, 황금 열쇠!
아, 아깝다. 골키 아래 거. <laughs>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 도착!
나이샷. 골키 아래 거 가면 여기 걱정 안 해도 될 텐데. 저는 카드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그나마 좀 양호한데.
랜드마크 건설! 3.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6.
5700 따위?
콤보 할 거다, 콤보!
영국, 프랑스 남자 가자.
11.
다음 턴에 1조가 됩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laughs>
랜드마크 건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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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3.
아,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프랑스 가자.
9.
헐.
내 땅 도착!
헐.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12.
아, 뭐야.
더블! 월급 감사합니다. 조금만 깎아주세요. 내 차례예요.
9.
4.
에이. 오케이, 피버 쳤습니다.
콤보 찬스!
마지막에 골드키로 가가지고 저 프랑스, 아, 영국 해올게요.
내 땅에 도착했어요.
영국 저거 교환 나오면 되나?
랜드마크 건설!
인수 나오면 안 되잖아.
7.
오케이.
감사합니다. 기부금 잘 쓸게요. 사다리 게임.
인수 나와라. <laughs> 제가 붕괴를 나올게요. 붕괴. 붕괴가 나오고, 그 다음 지미님이 저기를 딱 밟으시면 끝! 깔끔하게 끝. 나 시나리오 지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9.
오케이, 오케이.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자, 몇이야? 1, 2, 3, 4, 5. 아, 1, 2, 3, 4, 5, 5야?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오케이, 일단 5 들어갑니다. 자, 과연? 그렇지! 이야, 드라마 지렸다.
너랑
이야, 어떻게 이게 나오냐? 이야, 이야, <laughs> 야, 마지막에, 야, 지렸다, 지렸다. 와, 이거 대박인데? 와, 이걸 이겼어. 와, 드라마 지렸다. 시나리오, 아, 멋있었는데? <laughs>